트노바 독일기술 미니 관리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소형 텃밭을 위한 완벽한 농기계로 사행정 풀옵션으로 정말 유용해요. 바퀴가 있어 이동이 편리하고 힘도 세서 밭갈이 작업이 훨씬 수월해진답니다. 사용법도 어렵지 않아서 초보자도 금방 익힐 수 있어요. 튼튼한 디자인 덕분에 오랜 사용에도 걱정 없고 특히 텃밭을 가꾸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정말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어요. 제가 최근에 사용해본 공구노리 미니 관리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소형 농기계로 텃밭 경작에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랍니다. 크기가 작아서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사행정 시스템 덕분에 힘도 좋더라고요. 처음 결합할 때 오일호스가 빠져있어서 조금 당황했지만 작동 후에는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했어요. 밭갈이와 파쇄 작업을 손쉽게 할 수 있어서 시간도 많이 절약할 수 있었답니다. 소음도 크게 신경 쓰이지 않아서 쾌적한 환경에서 작업할 수 있었어요. 텃밭 관리가 이렇게 쉬워질 줄 몰랐는데 이제는 정말 즐거운 일이 되었답니다. 만약 주말 농장을 꿈꾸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바로 밭앤고 사행정 소형 관리기 트랙터 로타리 밭갈이입니다. 이 제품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해요. 주말 농장이나 텃밭에 최적화된 사이즈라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하답니다. 조립도 간편하고 엔진오일도 포함되어 있어 별도로 구매할 필요가 없어요. 안전하게 포장되어 도착했고 사용 설명서 덕분에 쉽게 조립할 수 있었어요. 실제로 사용해보니 힘이 정말 좋더라고요. 주변 친구들도 추천해줄 만큼 만족스럽습니다. 앞으로도 오래오래 잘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며 여러분도 꼭 경험해보세요.